거실 벽에 구멍을 내고 싶지 않은 분들 주목! 삼성TV 무타공 솔루션이 출시되었습니다. 삼성TV 무타공 솔루션은 거실벽을 직접 타공하지 않고 깔끔하고 안전하게 TV를 벽걸이로 설치할 수 있는 삼성TV의 설치 솔루션입니다. 지금부터 왜 삼성TV 무타공 솔루션을 선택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삼성TV 무타공 솔루션은 특허 출원 완료된 무타공 설치가 가능하며 삼성전자 자체 개발로 삼성TV와 사운드바의 호환성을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전국 어디에서나 설치가 가능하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무타공 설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삼성TV 무타공 솔루션과 함께 타공 없이 TV를 설치해보세요. 설치 요청 전 잠깐! 4가지 체크리스트를 살펴보신 후 우리 집 벽이 설치 가능한 환경인지 확인해보세요. STEP 1. 설치 환경 확인하기. 삼성TV 무타공 솔루션은 콘크리트 내력벽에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설치를 원하는 벽의 뒤쪽 방에서 벽을 두드렸을 때 텅텅 소리가 아닌 둔탁한 소리가 나야 설치가 가능하니 솔루션 신청 전 꼭 확인해주세요. 벽의 중앙에 콘센트 단자가 위치해 있는지 체크하고 콘센트의 하단부터 바닥까지 800mm 이상의 공간이 확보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STEP 2. 전기 시공. 전기 시공 전 사전 점검을 통해 확인했던 내력벽의 재질을 다시 확인합니다. 콘센트 박스 내부가 시멘트로 채워져 있어야 시공이 가능합니다. 콘센트 커버를 제거하고 나사를 풀어 콘센트를 제거합니다. 콘센트와 전선을 분리하여 멀티탭의 전선과 연결합니다. 노출되었던 전선을 내부에 정리하고 안전을 위해 봉인지를 부착하면 전기 작업이 완료됩니다. STEP 3. 무타공 벽걸이 자재 설치. 단자함 고정 브라켓 설치를 위해 타공을 진행합니다. 타공 시 발생하는 분진은 청소기를 이용하여 깔끔하고 안전하게 시공을 진행합니다. 단자함 고정 브라켓의 하단부 처짐 방지를 위해 볼트를 손으로 풀어 무거운 무게도 버틸 수 있도록 작업합니다. 안전한 무타공 벽걸이 설치를 위해 철저한 조립 과정을 거칩니다.
벽과의 간격을 최소화하여 조립합니다. TV가 설치되는 거실 벽의 파손을 막기 위해 보다 세심하게 공정을 진행합니다. STEP 4. 벽걸이 브라켓 설치. 설치된 무타공 브라켓에 삼성TV 벽걸이 브라켓을 고정합니다. 수평을 확인하고 고정된 벽걸이 브라켓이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주변 기기 거치를 위한 브라켓을 활용하여 셋톱박스 및 멀티탭 거치도 가능합니다. 장비와 전선들도 외부로 노출되지 않도록 깔끔하게 마무리해드립니다. 사운드바를 사용하고 계신 고객들은 전용 브라켓 연결을 통해 사운드바 거치까지 가능합니다. STEP 5. TV 및 사운드바 설치. 삼성 사운드바까지 한 번에 비용 추가 없이 무타공 설치가 가능합니다. 사운드바 브라켓에 사운드바를 안전하게 설치하고 TV도 안정적으로 설치합니다. TV 설치까지 완료하면 벽에 직접적인 타공 자국 없이 깔끔하고 안전하게 TV 설치가 완료됩니다. STEP 6. 정리 및 화질 점검. TV 작동 확인 및 영상 테스트를 통해 TV 설치를 완료합니다. 타공 없이도 깔끔하고 안전하게 벽걸이 설치가 가능한 삼성TV 무타공 솔루션. 지금 바로 신청해보세요.